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활기차고 재밌고 즐거운 예능방송, 예, MCP 방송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사신전기 13회차 날이고요. 어느덧 벌써 13회차 날이 됐네요. 자, 그럼 우리 국가원분들, 아니, 국가원이래. <laughs> 국왕분들 인사하도록 하기 전에 일단 저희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아프리카 버튼과 즐겨찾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겠죠? 자, 그리고 친한 유튜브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보니까 <clears throat> 엊그제인가? 200명 넘었던데? 220명인가?
어, 맞아요.
야, 축하드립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야.
감사합니다.
네. 자, 저는 백호국의 루아라고 하고요. 아, 저번에 제 각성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금색 테두리를 받았네요. 아, 근데 너무 대충 만들어준 것 같다. 너무하네, 진짜. 진짜 너무한데?
안, 안 궁금해요.
알았어. 자, 안녕하세요, 주장님.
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이가 한이를 들고 있네?
안녕하세요. 네?
한이가 한이를 들고 있네? 뭐야, 한이야. 너 왜 한이.
나를 왜 들고 있어요?
뭐야, 이거야, 이거 누구야?
어?
<laughs> 아이, 깜짝 놀랐네.
난 아무것도.
자, 안녕하세요, 한파님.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청룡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춘하입니다.
뭐야?
반갑습니다.
저번에 번개 한번 휘두르니까 멀티킬이 아니라 뭐 그냥 헥사킬하고 난리 났던데.
안 나.
아, 예, 매드무비 하나 찍었습니다.
그 뭐냐, 팥찌.
좋아요, 좋아요.
어?
어,
너무 거기 옆에 못생긴 사람 있네요.
예, 왜 그러시죠? 저거 삐졌다가 또 저런다. 아유. 자, 안녕하세요, 베베님.
안녕하세요, 백피입니다. 나가세요. <laughs>
<laughs> 아니, 야, 잠깐만, 이분 모으고 다녀? 야, 청룡 바지만 있으면 다 모았는데?
아, 천용 바지는 제가 다리를 못 펴가지고, 아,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야, 가서 빨리, 그저, 빨리 사와, 사와. 그럼 너는 이제 풀갑바야.
아니, 아니, 사이즈가 XX 해가지고.
<laughs> 자, 여러분들, 우리도 시작하기 전에 일단 각각 아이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저는 오늘 각성의 무기를 받았네요. 드디어 시민권 하나와 곡괭이 하나. 다들 뭐 이상 없이 다 받으셨나요?
네네.
여기 인사 준비해놨는데.
아, 자, 맞다, 맞다. 안녕하세요. 야, 황형님.
환경 재배라고 합니다.
예, 저게 바로 풀셋이죠. 예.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이무기님. 두고 보자, 루아몬.
아, 바지 triple X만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죠. 다들 좀 이따 뵙도록 하죠. 빠빠요.
아빠야.
빠바.
복수할 거야.
예, 간편하게 끊어주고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맞아.
여보세요.
여러분들 저번에
아,
여보세요?
뭐야, 왜 내 목소리 들어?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와, 시민권 사가야지. 아, 맞아. 저번에 운영진분들이 뭐 문의 왔더라고요. 그 뭐지?
네,
국가원분들이
네.
질문을 자꾸 너무 막 질문한다고 기분 나쁘다고 그러더라고. 혹시 우리 국가에 있다고 그러던데 누구세요? 빨리 나와봐요.
누구야? 나와.
누구야? 빨리 나와. 운영진 기분 나쁘게 한 사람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아, 이거 근데 겹쳤잖아. 아, 이거 국가 겹친 거 아직도 속상하네.
뭐가 겹쳐?
이거 국가, 어제 바둑판 만들던 거,
아,
이 국가랑 살짝 겹쳤네요. 이거 살짝 손실한데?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거기 뭐, 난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요. 아니, 안 괜찮아.
난 괜찮아.
아니,
저희는 안 괜찮아요.
아, 그리고, 우리가 드디어, 집에 가야지, 빨리. 집에 가서 이제 설명해줘야지. 자, 국가원분들 다 모여주십시오. 자, 집에 빨리 가겠습니다.
안 보여.
너 강태.
아, 죄송합니다. 갑니다.
뭐야, 이게 왜 MBC가 없냐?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아, 우리 신발, 다이아, 다이아.
아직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나 돈이 필요해.
아, 루아님,
아, 누구세요?
그냥,
아니, 불렀으면 대답, 말을 해. 왜, 누구세요? 아니, 왜 말을 못해? 내가 누구다, 어?
어, 윈도우님, 윈도우님.
아, 어제 호포맨, 저번에 호포맨 진짜 감동 먹었습니다.
저번 호펀맨 어디 갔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번 호펀맨 어디 갔어요?
글쎄. 아, 여러분, 저희가 각성무기 각성해가지고 아이템이 추가되는데, 어디냐, 여기?
네.
이쪽이다. 보면은, 15,000원에 다이아 신발에 신속 3이 붙어있는,
15,000원이요?
예.
어?
야, 버블아!
너무 싼데?
버블아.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어제 확인을 했는데, 가죽 신발이랑 방어력이 다를 게 없더라고.
아.
자, 신어봐. 어딨어, 버블 일로와. 야, 뭐야, 저건 또 뭐야. 윈도우님 프레시맨인데?
와!
야, 어때? 빨라?
아닌데?
맘에 들어?
예. 예? 가죽 신발은 한 칸 차는데 얘는 한 칸 반 차는.
근데 맞는 데미지가 똑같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5,000원 했지.
이상해.
어.
루아님, 저희 여기 스폰인데요.
스폰이어서 어떡해요?
좌표 좀요.
뭐야, 그러면은 이거는 뭐 상관이 없네, 이러도.
야, 좌표 누가 줘라.
좌표 1500에 1000으로 오시면 됩니다.
야, 오늘도 민디 안 오냐, 근데? 어!
오늘
마크네님 있다!
루아님, 오늘은 제가 그거 민지님한테 아침에 듣고 왔습니다.
미지언 버즈? 뭐야? 모드 파일? 녹트님 그거 이메일 좀 주세요. 제가 다 보내드릴게. 야.
아, 맞다. 루아님, 저 그 미니맵.
깜짝아. 미니맵 뭐? 아, 미니맵 따로 줘야 되지. 내가 지금 줄게.
아,
아, 이거 배포 다시 해야 되는데 제작해줄 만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야, 마크네님 목소리 들려줘요, 오랜만에.
네, 백호국 번들링 그것만으로도 진짜 제일 잘 만든 것 같은데.
동화tum덩.
야, 민디는 안 왔지?
민디님은 오늘 들었는데 학원이 3개라서 엄청 늦게 온다고, 3개가 더 추가됐다고 하더라고요.
야, 걔도 막 거의 죽을 상이구나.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오늘 그래도 듣고 왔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이유가 있으니까.
이거 왜 이래?
우리 경제부 장관님께서.
깜짝아. 시험팬님 왜요? 아, 러너님 왜요? 오빠야?
근데 저희 전투부 장관 언제 구할 거임? 호펀맨으로
시험이 아니야? 야, 호포맨으로 바꿀까?
호펀맨으로
바꿔요. 바꿉시다.
누가 이거 말하는 사람? 마시님인가? 칼부님인가?
네. 왜요?
아, 칼부님이구나. 야, 이거 우리 윈도우님으로 바꾸자.
됐어.
호포맨.
<laughs> 호프맨.
저번에, 아, 감동 먹었다, 그 장면.
아,
야, 나 아직도 잊질 못해.
감동 먹었다.
야, 잊지 못해.
아, 아이,
그 백호국을 그냥 그렇게 털어버렸던 그때를 나 잊지를 못해.
백호국이 아니지 않았나?
아, 백호국이었나.
현무,
아.
백호는 우리 아닌가?
현무국, 현무국.
백호국 우리, 어?
현무국. 야, 현무국 그 누구 잘 싸우던데.
백호가 그냥.
그 누구냐? 그분 누구지? 자, 두 분 보냈습니다. 그 녹트님이랑 그 누구지? 그 마크네님. 야, 근데 미니맵 제가 보내드렸어요. 계속 크래쉬가 뜬다고? 왜 그러지? 이게 신나차가 좀 이상하더라고.
크래쉬가 이상할 때, 아, 그거 크래쉬는 그거 처음에 들어올 때 한 번 뜰 때 있잖아.
한 번 뜨는데.
계속은 아닐 텐데?
야, 우리 또 시민 뽑아야 되는데 공범님 바로 뽑아야겠다. 어딨냐? 야, 우리 이거 자리 준비되어 있는데 그냥?
아, 이거 근데 15,000원 또 얹고 왔네. 뭐 비자금으로는 당장 살 수 있지만 나만 사면 또
15,000원? 근데 나도 오늘 아침에 들었을 땐 3만 원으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15,000원이 돼서 안 기노티하면서.
아, 그게 내가 3만원으로 올렸는데 이게 나는 처음에 그거 한 맞으면은 가죽 갑바보다 더 세겠다.
여기
가죽 센 만큼이라고 생각했거든, 다이아가.
루아님
근데 걔가 날 배신했어.
뭐 아니 뭐야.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려버렸어.
짱?
왜?
나 6,000원만.
문 열어달라. 어? 어딨는데?
얼마?
6,000원.
아, 이거 내가 잠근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뭐 삥 뜯기는 사람이야? 막 6,000원만 하면 6,000원만 이렇게.
오.
아, 야, 일단 국가원부터 뽑고.
오, 소리 신기하다, 택택.
아, 다이아 다 어디다 팔아먹었어.
국가원 좀 뽑고. 아, 뭐 어디다 팔아먹긴 잘 팔아먹었지, 맛있게. 꿀꺽.
<laughs>
우리 호펀맨이, 아.
아, 진짜, 지금 도박하나? 하러 가야
야, 도박하러 가.
공곰님 일단 스카이프 친추 좀 하고. 야, 근데 이거 스카이프가
아, 오늘은 도박 가지 말자.
어, 맞아?
25명 이상 통화가 안 되니?
네?
25명 이상 하니까 저번에 27명이니까 통화가 안 걸리더라고요.
내 거예요?
나 정품 등록해야 되나?
원래 오늘 시아님만 계속 안 되지, 안 되지. 이미 그거 해야 되는 날은 끝났어.
뭐?
누가 그거 시아님만 노리자고 하는데, 호펀맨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야, 우리 현무 치러 가자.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아니.
루아님
뭐라?
아.
여기 야생에서 상대팀 만나면 죽여도 돼요?
네.
아, 죽여야지.
자, 일단 저 전화 좀 하고 올게요.
죽여도 에?
어? 방금 받은 것 같은데? 안 받았었나? 아, 일단 그분이랑 또 한 번 더 보러 갑시다. <clears throat> 펭구? 소다사조, 가곰. 뚜뚜뚜뚜뚜뚜뚜뚜. 사삼님? 누굴 뽑지? 대부? 연락이 안 될지 이분은? 플라워 뽑혔고. 아티듬. 어? 맞아, 이분은 뽑혔네. 아, 뭐 이제 그냥 일로 오면 되구나. 포. 아, 맞아. 포님 안 된다 그랬고. 카가류. 일단 이분한테 보내고. 응? 아, 여보세요?
아, 들리나요?
아, 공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예. 아, 어떻게 사신전기 신청해 주셨는데, 그거랑 또 이제 기타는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고. 어떻게 사신전기 참여 가능하십니까?
네, 시간대 다 맞습니다.
아, 그 혹시 그러면은 전부 다 가능한다 했고, 그리고 혹시 또 잘하시는 게 뭐죠?
저 노가다요.
또 이게 또 노가다가 또 사람을 또 그 매우 힘든 건데.
혹시 그 모드 준비는 하셨나요?
어떤 모드요?
여기 서버 들어오게 modpack 설치 있잖아요.
그 간편 설치는 다 설치한 상태, 지금 접속중 상태예요.
마크 켜져 있죠?
네, 지금 서버에 들어와 있어요.
서버?
들어있잖아요.
어? 어떻게 들어와 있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간편 설치 다운 받고 그냥 들어왔는데?
Whitelist on 해놓고. 아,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제가 저희 통화방 초대해 놓을게요.
예.
네. 마크 누가 뽑았지?
안 이렇지.
아, 여보세요? 아, 잠깐만, 이쪽이 아니구나.
여보세요?
아, 이쪽이 아니구나. 미안, 미안.
뭐야.
네, 우리 광님이
아, 여보세요?
아.
예.
드디어 착각을 하셨다.
저 시민 화면 뽑으려고 그러고 왔어요.
기다려주세요.
예, 저한테 TP 좀 해주세요.
먼저 오신 분이 있어요.
아, 그래요? 누구요?
한파요.
그 공곰님 활의 등록 해주신 건가요?
곰곰님이요?
예, 뭐, 들어와 있는데?
모르겠는데요, 그거에 대해서는. 한번 나갔다 들어가시라 해봐요.
뭐 일단 내가 초대해놓고 활의 등록까지 제가 할게요.
일단 한파, 네가 뽑은 분 했다, 화리.
네, 네네, 저한테. TP, TP.
어디? P.
네, 여기, 여기.
음.
8,000원.
아, 또 튕겨.
어?
백호 했고, 수완 해놓고, 국가 채팅 참여. 재백님, 아, 나 우리 몇 명, 얼마지? 우리 저번에 11,000원이니까 11,500원. 아, 왜 이렇게 비싸?
와,
하, 나가 죽고 싶다.
그러게 성벽을 받지 말고 그냥 5회 무효를 고르시지.
아니야, 그래도 성벽이 더 나은 것 같아. 성벽 마음에 들어. 봐봐.
성벽 리메이크 돼가지고 엄청 예뻐짐, 진짜. 진심.
네, 제가 이렇게.
그건 또한 무습이. 어? 봐봐, 쟤네 부럽잖아.
고 이제 5층.
야, 니네 부럽지? 우리 성벽?
됐지?
네네. 나중에 들어오시면 TP 해주세요. 들어오면.
오케이. Warp L 해가지고 여기 로양님 쪽 와가지고 뭐야 여기 왜 커즈 뭐야 인형이구나. 어디 계셔?
호주야. 예, 그 아파트 안으로 오세요.
여기는 전통 있는 낚시장이고
아파트 안으로.
이거는 아파트인지 통나무인지.
빨리 일로 와요. TP 타던가. 어? 자, 엄청 비싸네. 11,000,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이거 설치.
큐.
알겠습니다. 장식, 써, 침대. 여기죠? 맞나?
여기, 여기, 여기. 네, 됐어요. 수고하세요.
예.
아,
아, 여보세요?
들리나요?
오늘 마지막.
안녕하세요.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맞다. 여기 말고 하지.
아.
곰님 여기 침대에서 한 번만 자주세요.
곰님 뽑았어요 벌써?
아,
그리고 곰님도 뭐 어떤 거 하실래요? 광질, 작물, 건축. 세 개 중.
저희
건축.
건축 제발 좀 제발.
건축?
우리 집이, 우리
진짜 건축 좀.
어?
집 돈 더 써야 되는데.
시간 남을 때 그냥 건축할 것 같기도 한데, 가능할 텐데.
아, 그러면은 일단 저희 광질이 필요하니까 이거랑 일단 먹을 거 일단 이것만 드릴게요.
그냥 광질하고,
그리고 다음에 이렇게 갔다 오세요.
근데 이거 청룡, 이거 때릴 수가 없어서 너무 벨붕인 것 같아.
저희 마크네님 어디 뭐 아이템 사라졌나요? 어디 있던 거?
뭐 나간 게 뭐지?
어떤가 뭐.
저희 그거 상점 동굴 말하는 거 아니야?
어디 상자 내가 확인해줄게. 어디 상점?
진짜 아무나 도와주면 안 돼.
어디 상자?
제발.
이거 이 상자에 있던 거? 자기 상자? 내가 확인해볼게.
저희 저거 사탕수수 저거 좀 캐주세요.
엠파님이 빼갔네. 엠파님 와봐야 할 것 같은데?
여하튼 그냥 여기서 나가면 되나요?
엠파님 오늘 불참이라고 하셨는데.
스톤 소드는 버블이가 빼갔고. 아니네, 넣은 거네. 잠깐만 기다려봐.
아, 오늘 엠파이어님은 8시 뒤쯤에나 참여가 가능하시답니다.
리무브. 리무브. 보우랑 엔더진주랑 화살 빼갖고
광산이 어디 있어요?
광산 직접 이제 파고 내려가시면 돼요.
나가야 되네.
네. 마카이님 근데 여기에 갑옷은 없었는데요?
무슨 갑옷이요?
여기 갑옷은 없었어.
오늘 무슨 이벤트예요?
여보세요?
오늘 저번에 했던 단체전.
단체전, 또?
아,
아, 싫어.
아, 진짜.
또 싸워요?
나 그 재밌어갖고 그거 하자 그랬는데 내가 잘못 말했나?
그,
누구야?
아,
그, 전체 그 단체전 그 전부 다 참여하는 거요?
로키.
예, 그때 콜로세움에서 했던 거.
아, 그거 총룡 너무 헬퍼인데?
아, 싫어.
아야, 괜찮아, 괜찮아.
단체전이,
나 세졌어.
아니, 당신이 세지면 뭐해요?
이, 우리가 야, 잠깐만, 잠깐만, 시크님,
우리가 약한데.
아, 맞아.
잠깐만,
근데 이번에도 또 그렇게 보상을 좋게 하면 안 될 텐데? 그럼 벨붕 되지 않나?
아, 맞아. 저번 보상이 너무 좋긴 했어.
잠깐만. 나 위치 브리핑 좀 해주실 분, 나 지금 시크님한테 걸렸는데.
잠깐만.
야, 시크님한테 걸리면은 죽어주는 게 예의야.
네, 야, 내가 브리핑한다.
아, 싫어요. 지금 내가 철갑옷에 지금 백호 신발에다가 9,000원 들고 황룡성 가고 있는데,
야, 그냥 그대로 쭉 가. 그 근처에 황룡섬 있어.
계단이 어딨는지 몰라.
그대로 쭉 가, 그대로 쭉 가, 그대로 쭉 가.
계단, 계단 그냥 쭉 가.
아니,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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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올라가, 올라가. 꺾어, 꺾어, 올라가, 올라가.
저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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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글로 꺾지 말고. 오케이, 글로 꺾어, 글로, 글로, 글로 가, 글로 가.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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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글로 이제 타고 올라가면 돼.
엄청 쏘네.
타고 올라가, 타고 올라가.
오케이, 들어갔다.
아,
넌 잃었으면은 진짜 욕 먹어도 됐어.
아, 지금.
잠깐만요.
저 이거 설마
그때 맞아요.
네, 잠시만요.
저 혹시 자본 많이 들리나요?
뭐라고요, 공고님? 얘들아, 잠깐만.
이거 국가로 이거 야생하다가
예.
오, 깜짝아.
국가로 올 때 그냥 직접 와야 되죠.
예, 다 직접 해야 돼요, 야생에서.
깜짝아, 커즈님.
아우.
야, 마크님 되게 오랜만이네. 누가 욕했어?
커즈님. 네? 뭐야? 있다고?
mmp.gt, gt.am.
아.
뭐 하더라? 뭐 해야 되더라?
근데 우리 그 갑바 좀 전에 맞췄어가지고 단체전 이렇게 끌려?
루아님 저 뭐 할까요?
누구죠? 방금 저 뭐 할까 하지 말고 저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전.
저 리아요, 리아.
리안이 뭐 하고 싶으세요?
아니야, 그냥.
저요?
에?
시킨 거 할게요.
그거 그냥 광질 내려가세요, 광질.
<clears throat> 건축. 아, 건축.
광질요?
예.
우리 건축가 한 명 뽑으면 안 되나?
우리 건축하면 필요한데.
뭐 제발 아무나 한 명 도와주면 안 되나?
지금 이분이 누구지? 윈도우님인가? 이 목소리가?
안 돼요.
아니, 칼부님인가? 아, 내 목소리를 못 외우겠어. 누구야, 이분?
오.
진양님인가?
네.
아, 진양님이구나. 아, 그럼 리안이 이거 진양님 좀 도와주세요.
네?
진양님, 이거 우리 아파트 위로 올라오시면 진양님 뭐 하고 있거든요?
저 왜 상자에 있던 게 아무것도 없죠?
리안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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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분인가요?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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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요 위에, 요 위에. 요 위에 사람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네.
이거, 예.
아, 저기. 오케이.
윈도우님도 절로 가죠. 저번에 건축 잘하더만.
저기요, 루아님, 이거 백습 있었나요, 혹시?
누구한테 털려? 아니, 백섭 없었는데, 왜?
어? 그 창고지기한테 맡겼던 게 하나도 없는데.
진영님.
텅텅 비었.
그, 주자 혐오
혹시
밑에 잠시만요.
베푸시는 사람이 인챈트 칼 들고.
진영님이세요?
네.
그거 시크님이잖아.
맞아.
여기서 나무 가져가서 좀 따와요.
황영통로로 오길래.
그 스카이프 보면 음소거 버튼 있는데 그거 좀 눌러주시면 안 되나?
튀어. 시크님인 것 같은데, 내가 봐도. 시크님인 것 같아.
오, 나 비자금이 하나도 없어졌어.
아, 그거 언제 맡겼어요?
올라와요. 아, 이거 천장 메꿔주세요. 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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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
어떤 거요?
아직?
천장.
그게 상자 하나만 달라고요?
천장.
아이씨.
천장, 천장.
아, 천장? 아, 뭐.
천장.
이거 채팅으로 좀 해요, 그러면. 헷갈려 죽겠네.
아, 못 알아.
아, 어쩌지? 나 돈이 없네. 나가면 또 시크님한테 털릴 것 같아.
야, 오늘 이벤트 두 번 하네.
주문.
8시에 오늘 단체전 한다네요?
아, 9시에는 뭐예요?
저 광질할 건데 혹시 행복 없나? 아, 마크네님 일로 와요. 어디서 마크네님? 예, 자, 여기 이거 가져가고 나무 가져가고.
음소거 한번 해주실 분?
저 만약 도중에 통하고 있는데 나가졌다 그러면은 너무 소 잡음 때문에 제가 강퇴한 거예요. 마크네님 이게 고기 가져가, 고기.
마크님 돈 없나?
여기.
아, 진짜 시크님 때문에 5,000원 날려버렸어.
몇 개지?
칼분님 계속 낫고.
그거 국가 채팅 다 써줘요. 국가 채팅.
가볼게.
저
자, 여러분 국가 채팅 이제부터 안 이용하면 제재 들어갑니다. 다 국가 채팅 이용하세요.
네. 제재라니.
저번에 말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자, 각자 자기 할 일 없으면 다 그냥 광질하러 내려가시면 돼요, 지금은.
네, 광질하러.
광질하다 털릴 수도 있던데.
왜냐면 광질이 지금 가격이 많이 뛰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청룡에서 광질
네.
예.
가지고 그 광질하다가 죽은
나 뭐 해야 될지 모르겠는 사람은 그냥 다 광질 내려가고,
네, 광질 갈게요, 그러면.
그리고 이제 자기 뭐 건축하고 싶은 사람 저기 우리 아파트 짓고 있는데 글로 가시면 돼요. 작물하고 싶은 사람은 작물도 하시면 되고. 근데 작물보다 지금 광물이 더 가격이 될 거야.
저 뭐지, 저거 아파트가 그거 만두님한테는 이제 나무 컨테이너라고 하길래 살짝 상처받은.
나는 저 시크님 한번 잡으러 가야 되나?
뭐야?
시크님.
시크님이요? 한번 잡고 오세요. 어차피 지금 단일기도 많이 좋아지셨는데.
잡을 수
아, 이제는 단일기 많이 좋아지셔서 지금은 가능해요. 예, 옛날 무능한 루아님이 아니라고.
맞아. 저 NW 리로.
누구냐?
그냥 인정한
옛날 무능한 루아님이 아니다.
그
왠지 기분이 나쁜데. 야, 이거 누구 한 명, 국가에 있는 사람 한 명 이거 2번 땅 가는 길에 있던 그거 좀 다리 같은 거 좀 부숴주세요, 이거.
장수.
이게 뭐라 그러냐, 이거 누구냐, 격수야.
네.
네, 아,
너가 해라, 너가. 너 일로 와봐.
그래, 격수야, 네가 일해야지.
격수야, 여기 형 봐봐, 형 봐봐. 어딨니? 격수야, 위에 있니? 사탕수 캐고 있니?
여기 있는데
격수야, 일로 와. 요거 부숴버려, 요거.
곡괭이 없는데
저희 철도끼 하나만 주실 분? 저기 호박 많이 자랐네요.
나무 곡괭이밖에 없는데
아니, 그 철도끼.
시크님 약탈하러 갈게요. 잡을 수 있겠지, 내가?
네, 갔다 오세요. 네, 옛날 무능하던 루아님이 아닙니다.
그 곡괭이 하나만.
지금은 1인 돌진기가 있는데.
시크님 안 보이는데 어디 갔지?
돌진기가 있어?
맵지도로 브리핑.
아, 어딨지?
자신의 집 가신 것 같은데?
시크니 저기서 시프트 밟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아까 분명 저기 현무국 다리 쪽에 있었거든?
이거
일단 가봐야겠다. 가면 나
아니면 루아님 저기 현무국 쪽에 제드님 잘라도 괜찮아요. 아, 근데 현무랑 우리 팀이잖아 어차피.
모르겠어.
어디 보자.
윈도우니 떨어져 죽었네?
시크님이
응? 윈도님 어디서 떨어져 죽었어요?
템 없었어.
아,
괜찮이래.
어딨지?
네, 런너님 왜요? 네. 현무 때리지 마요. 현무는 일단 암흑적으로 우리 같은 팀이니까 일단 놔두고 청룡이랑 주작부터 패자고.
전에 청룡이 광질, 우리 땅에서 광질하고 있길래 그거 좀 그래서 철 한 세트 반 조금 넘게 얻었어.
털렸지. 털렸지. 털렸.
받은 모드가 아니고 점 마인크래프트 파일이에요. 그걸 이제 그냥 다 집어 넣으면 되는 거지. 안에 있는 파일 다 지우고.
이거 어떻게?
저희 철이 없나? 우리 철 부족 국가였나?
나 상자에 철 있는데?
내 상자에도 철 있는데.
근데 내 상자는 열쇠로 열어야 돼서.
나 철도끼 좀.
내 상자는 누구든 열 수 있지.
철도끼가 돌도끼는 있네. 돌도끼라도 해야겠다.
곡괭이 찾습니다.
저희 그거 저희 도끼 몇 명 들고 가가지고 저기 그 호박 농사하는 땅에 호박 좀 캐죠.
<coughs> 어, 자,
응, 있겠죠.
아, 진짜 신속쓰리 너무 좋은 것 같아. 각성하길 잘한 것 같네요.
각성은 하면 좋은다니까? 안 좋은 게 이상한 거야.
누가 사탕수수 캐주시지. 그 상자가 너무 통통 비었던데.
사탕수수? 아, 근데 사탕수수가 지금 다 캔 거야 저거. 몇 명이 가져가서 팔러 갔겠지.
그거 안 맞힌다는 소리네.
응?
어, 내 걸렸다. 됐다.
왜 서버 렉이 좀 심하네.
한번 써버렸으면 호박.
철곡갱이가 있었네. 어디 보자. 철 필요하면은 뭐 나한테 말하면 주지.
저거 저희 당근밭도 해야 되긴 한데 언제 하지 저거 뭐. 전쟁 때문에 저게 너무 개판이 돼서.
가다가 뭐
근데 저희 7번 땅은 그냥 전쟁 회피용으로 하나 그냥 둘까요?
그냥 두면 되지 뭐.
뭐야, 이게 뭐야?
저걸로 당근밭 하려고 했는데 이미 한 번 전쟁이 걸려버려. 다음 안 내키네.
뚜, 뚜, 뚜.
그럼 주작국은 저희 치러 더 많이 오겠네요. 그거 뭐지?
뭐야 이거?
백호 신발이 너무 좋아져서.
이 아래에서 뭐함 얘네?
지금 저 깨진 거 안 보입니까?
저기서 뭐함?
저희 돌이나 철 있으신 분 3개만 주세요.
나한테 오면 줄게.
어디 있는데?
돌은 제 상자에 보면 많을 텐데.
셰드님이랑 시크님이랑 같이 있는데?
누구랑 같이 있다고요?
아, 시크님은 저 사람 잡으려 그런다고? <clears throat>
아, 근데 뭐지? 충남님 국가에 그거 뭐지? 저게 너무 좋던데.
봐봐라, 봐봐라.
응?
춘남님 국가에 그 청룡 바지 엄청 좋던데. 한 판에.
아, 나무가 없냐?
아, 이거 딱 현무에 딱 그랩 있었으면 현무가 딱 빼내면 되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길지? 다리가? 쓸데없이 길게 만들었네.
뭐야? 어.
그만큼 길어, 원래.
아, 이거 한 명이 같이 캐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
뜨뜨. 야, 이게 시크님 잡으려고 몇 명 모인 거야, 이거? <laughs> 야, 어?
루아님, 루아님.